안녕하세요. 팔탄면 주민자치회 교육분과에서 활동하고 있는 류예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동탄8동 주민자치회 기획분과위원 박혜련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인터뷰 때문에 어제 잠을 못 자셨다고.
네.
여기는 지금 동탄 8동이에요. 저희 자치학당인데 좀 이쁘죠? 괜찮죠?
네, 너무 분위기 좋아요.
아, 선생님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 동탄 8동에 오셔서 환영해요.
네.
네, 그럼 저희는 오늘 상호 인터뷰 어떻게 진행할까요, 선생님?
음, 음.
저희 어떻게 진행하죠, 선생님?
그러게요.
이거 뭐예요?
이렇게 이거를 질문지를 미리 작성해서 이렇게 하나씩 뽑아서 이렇게 질문하고 답변하는 방식으로 우리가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laughs> 네. 오늘 다 못할 것 같은데 오늘 몇 개만 추려서 해볼까 봐요.
음, 네네네. 네.
선생님 먼저 해보세요.
제가 한번 뽑아볼까요?
네, 제일 끝에 거를.
첫 번째 거, 이렇게 보여줄까요?
네, <laughs> 보여주세요.
<laughs>
지금 하시고 있는 일에 만족하고 있나요? 이런 질문이에요.
아, 네.
지금 하시고 있는 일에 만족하고, 근데 하시고 있는 일이 많지 않으세요?
네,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만족하고 있고요. 저는 사진 작가 활동을 하고 있어요.
진짜요? 사진 작가 활동.
아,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카메라를 메고 그리고 여행을 많이 다니는 편이에요.
보통 뭘 찍으세요?
요즘 그림자, 반영, 물속에 비치는 반영을 주로 내 작품, 내 스타일로 찍어내고 있고, 뭐 개인전은 아직 안 했지만, 단체전으로는 많이 1년에 한 두세 번씩은 하고 있어요.
그림자. 오, 우와.
그럼 박 선생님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만족,
본업인 공인중개사 직업. <laughs> 네, 만족합니다. 저는 제 또래 손님분들이 좀 저를 좋아해 주셔가지고 좀 그분들이랑 술도 한잔 하면서 계속 계속 인연을 이어가고 있고, 전 또 새로운 인연 계속 만나고 알아가는 거 되게 좋아해서 우선은 지금은 만족하고 있고요.
음, 음, 어, 음,
네, 저 공인중개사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희 둘 다 지금 하는 일을 만족하는 걸로.
네.
저는 보라색을 좋아해서 보라색 뽑아볼게요. 나의 은밀한 취미생활은, 이건 제가 했던 질문이에요.
아,
저 은밀한 취미생활. 사실 저는 와인을 엄청 사랑합니다.
음,
진짜 와인을 너무 사랑해서 집에서 사실 혼자 와인 제가 이렇게 바라고 해야 되나? 와인 이렇게 진열장이 있어요. 제 방에. 그래서 거기에다가 와인을 차곡차곡 쌓고 그거 보면서 이제 와인 혼자 마시는 그런 재미로. 요즘 같이 못 먹고요. 거의 혼자서만 있으니까 못 나가니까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냥 저만 은밀하게 생각하고 있는 취미생활. 사실 이거 얘기하려고 제가 질문을 하긴 <laughs> 한 것 같긴 합니다.
우선은 네, 이거예요. 저의 와인. 와인 좋아하세요, 선생님?
어, 아니요, 저는 안 좋아해요.
술 안 드세요?
네. <laughs> 저는 술을 안 좋아하고 안 먹는데, 우리 딸하고 우리 남편이 이렇게 와인을 좋아해요.
아, 네. 진짜요?
네네.
요즘 와인 너무 대중화가 돼가지고 너도 나도 다.
그래갖고, 어,
제가 이거 와인이 너무 좋아해서 이걸로 사실 그 주민자치 활성화 사업을 해보려고 이걸 계획을 했었어요.
응, 응. 아, 좋지요.
이게 약간 청년들 모여라 약간 이런 와인 모임을 하려고 했는데 안 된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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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술 때문에.
술이라. 아, 음,
사실 이거는 와인은 저는 이제 매개체 역할인 거고 이걸 와인을 하면은 사람들이 좀 모일 거잖아요. 그래서 그 청년들 모임을 가지고 계속 와인 모임을 하는 게 아니라 그분들하고 어쨌든 공동체를 만들어서 이분들이랑 좀 주민자치 관련된 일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했는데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음, 아,
아무튼 네, 취미생활에 대해서 얘기해봤습니다.
음, 네.
또 뽑아볼까요?
하나 볼까요?
어려워.
이거 뽑아볼까요?
물어보세요.
아, 좋은.
그럼 괜찮은 것 같아요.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일까요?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가족인 것 같아요. 가족 간에 서로 다의 마음이 통하고 요즘은 아이들과 왜 이렇게 단절된 벽들이 많잖아요. 같이 이렇게 한 집에 살면서도 문 탁 닫고 네, 단절되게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컴퓨터만 하고 식당에 있으면 이렇게 밥 먹고 컴퓨터 핸드폰하고 밥 먹고 핸드폰하고 대화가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일까 생각했는데 아, 가족의 대화, 가족의 뭐 그런 데서 나오는 행복감 그게 아닐까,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맞아요. 맞아요. 가족이 참 중요해요.
네, 그치요.
거기서 또 힘을 얻고 제가 또 해외 활동하고 하니까 가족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응, 응.
행복하게 만드는 거?
와인.
<laughs> 맞아요. 전 그 시간이 너무 소중해요, 저한테.
그치.
그 저녁에 혼자 그 낮에는 저를 찾는 사람이 많고 핸드폰 뭐 전화도 많이 오고 그런데 저녁에는 사실 고요하고 제 방에 그 빔도 설치해놨거든요.
예,
그거 보면서 그냥 저만 시간 갖는 게 저는 그게 참 너무 소중하고 누구에도 방해받고 싶지 않은.
음, 아, 큰 행복이에요, 그게.
예. 근데 있을 때 잘해야 돼, 가족은 진짜. 그죠? 엄마도 잘해야 돼, 아빠랑.
네, 네. 살아있을 때 잘해요. <laughs>
<laughs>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다른 질문으로 뽑을게요. 마지막 질문으로 할까요?
네.
네. 나와 이웃의 연결고리는 무엇이라 생각하나요?
네, 선생님.
나와 이웃의 연결고리. 저는 상가주택에 살거든요. 그러니까 아파트랑은 조금 달라요. 저는 1층에 나오면은 이웃분들이 막 정원을 가꾸고 계세요. 그래서 뭐 슈퍼 편의점 가는 길에도 이웃들을 쉽게 볼 수 있는데 아파트분들은 사실 그게 쉽지는 않잖아요. 저희는 뭐 김장도 같이 담갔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같이 못 모이지만 뭐 복날이면 항상 삼계탕 같이 끓여서 먹고 어, 뭐 같이 김장도 하고 자주 뵐 수 있어서 참 저희 이웃들을 너무 좋아해요. 제가 지금 동네 통장도 하고 있는데 사실 통장 활동한 것도 이웃이 좋아서 이분들과 함께 일하고 싶어서 사실 통장도 한 거여서.
아유, 대단한, 대단한 젊은 분이 통장까지 하신다니.
네. 네. 그래서 지금 3년 차 하고 있는데 2년 차 끝나고 보통 공고를 다시 내잖아요.
응, 와, 아, 아. 그렇지요.
그러니까 저희 동네에도 제가 장지 사통장이거든요. 장지 소통장, 뭐 통장 구합니다. 이런 식으로 플래카드 들어가니까 다 저한테 전화가 오셔갖고 시집 가냐고. 왜 이 동네를 어디 가는 거냐고, 왜 통장을 왜 구하냐고 저한테 뭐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다, 이거 다시 공고하는 건데 저도 지원을 하는 거다 했어요.
응,
근데 지원했는데 저밖에 또 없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저는 누가 통장 하신다 그러면은 그냥 안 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또 연임이 돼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 사실 이웃이 좋아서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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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항상 근처에 있잖아요. 제 주변에 있고 항상.
음. 그렇죠. 어,
오늘도 또 이웃 몇 분 또 뵙고 오고 자주 뵈니까 되게 정들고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렇죠? 자주 만나야 돼. 선생님은 뭐 연결고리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나의 이웃 연결고리는요, 나눔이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네. 아, 나눠주고. 그치.
나눔이 없으면 이웃도 서로다가 유대관계도 못 갖고 서로도 정도 나눔에서 정이 나오지 않나.
음, 맞아.
예, 예.
나눠야지. 맞아.
그래서 나눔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연결고리는 나눔이다.
그래서 나눔이라는 건 뭐 물건을 나눌 수도 있고 정을 나눌 수도 있고 사랑을 나눌 수도 있고 예, 예, 예.
맞아. 시간을 나눌 수도 있고, 같이 좋은 시간.
그러면서, 예, 그러면서, 나눔을 하면서 이웃과의 소통도 되고, 그런 것 같아서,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좋은 생각입니다. 맞아요.
좋아요. 이웃이 있으니까 좋아요.
농구,
왜냐면은, 이렇게 보면은, 도시에 사는 사람들 보면은, 자기 아파트에 앞집에 누가 사는지도 모르더라고요.
맞아. 맞아요.
그런데 우리 이렇게 시골에서 살다 보니까 뭐 나가면 만나서 운동도 같이 하고, 예, 먹는 것도 같이 먹고, 뭐 하나라도 나눠 먹고 이런 것이 예, 이웃 간의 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맞아요. 진짜. 음, 네, 이렇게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선생님.
음, 음.
선생님 오늘 어떠셨어요? 근데 그렇게 어렵지 않았죠, 선생님?
아, 오늘, 네네네. 처음인데, 선생님이 잘 이끌어줘서, 너무 편안하게 잘 한 것 같기는 한데, 또, 모르겠네요.
아, 저요? 아니에요. <laughs> 또 선생님에 대해서 조금 더 알 수 있었고 해서 참 좋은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음.
그쵸, 선생님?
네네네.
<laughs>
이런 처음 이걸 시발점으로 해서 계속 한다면 좀 늘지 않을까요?
아, 늘죠.
능력도 발휘될 수 있는 기회도 되고.
네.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러면 저희 인터뷰를 마치도록 할까요? 함께하는 화성형 주민자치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